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 226회 낭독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씨 4도 새벽 시간 김포공항에서 방송을 잠시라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 대표님과 북경 왕징에 출장 왔습니다. 이번 일정은 저희 회사의 아주 중요한 일정입니다. 빅사모 가족님 덕분에 일이 잘 될 거라 믿습니다. 가이드 없이 회의를 오니 좌충우돌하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만들 수 있어 이 또한 웃을 수 있는 해프닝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지인께서 북경에서 살고 계십니다. 연락이 연결되어서 오늘 저녁에는 북경의 맛집을 함께 투어하기로 했습니다. 살찔 생각을 하니 감사합니다. 네, 칼잡이님, 재벌 부인님, 재벌 남편님, 나야묵님, 감사한 삶의 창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성민님, 감사한 삶의 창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또 빅마우스와 함께 감사일기를 꾸준히 쓰시는 분들의 감사일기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감사한 삶의 창님의 감사일기 41회. 빅마우스TV 회원가입과 슈퍼챗 처음으로 시도를 했다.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처음 하는 행동을 해본다. 빅마우스TV가 있어 참 고맙고 좋다. 중국 출장 잘 다녀오세요. 새벽에 추운 곳에서 방송하는 모습을 보니 짠하기도 했지만 열정에 더 멋진 모습이 보였습니다. 배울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방송 400일 넘게 지켜보면서 늘 한결같은 맑음에 또 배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오늘은 빅마우스님의 이야기를 해봅니다. 좋은 날 되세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죠. 우리 숙자 언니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도 여전히 웃는 사진이 이쁘네요. 오늘도 행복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니 참 감사합니다. 이서정 교수님께서 숙자 입으라고 무스탕 옷 선물 받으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감사해요. 옷 입으니 폼도 맞고 단추 잠그지 않으면 맞더라고요.
엄청 따뜻해요. 이 옷 입고 교회 갈 때 뽐내고 다녀야겠어요. 약간 겸손한 표현은 아시죠? 웃음. 이 시간 빅마우스님과 이서정 교수님, 또 우리 소리님, 하늘오빠님, 짜야님 다 선물 주시던 안 주시던 참 사랑을 많이 받으려고 이 방에 들어오게 하셨나 봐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감사합니다. 왜 신기해요. 와, 정말 신기해요. 중국에서도 미영님과 카톡이 되니 참 신기한 세상이 세상이구만요. 네, 참 신기한 세상이구만요. <laughs> 오늘 숙자 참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감동합니다. 감탄합니다. 감격합니다. 서정 교수님 옷 받고 사랑이 넘치는 빅마우스님, 방님들 우리 영원토록 함께해요. 우리 숙자 언니 기분 좋으셨어요? 옷, 무스탕 옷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걸쳐보니까 정말 가볍고 무진장 따뜻하더라고요. 올겨울에 이서정 교수님의 그 따뜻한 마음을 우리 숙자 언니에게 전달할 수 있는 이런 멋진 일들이 우리 방, 우리 빅마우스TV 채널에서 일어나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아자아자 아자, 숙자 언니 웃어라 숙자야. 아시겠죠, 숙자 언니? 네, 감사합니다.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402일째. 오늘 다소 온화한 날씨에 하루에 좋은 기운을 안고 일을 할 수 있는 지금 이 상황에 만족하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현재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서로 이해해주고 웃으며 즐기는 공간에도 항상 공감하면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마음이 통하는 이 상황을 감사한 마음입니다. 믿음을 기초로 서로 신뢰하고 상대방을 존중해주면서 말보다는 마음으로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것보다는 우직하게 한 곳에 집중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하면서 지켜주는 것이 이 또한 감사한 마음입니다. 요즘 바쁜 일과를 수행하고 있으나 잠시나마 여유를 가지는 습관을 지니고 메모하는 습관을 유지한 채 생활하면서 매사에 긍정적인 자세로 대응하는 자신에게 감사한 마음입니다. 운동관리와 식단관리의 상관관계는 유기적으로 잘 적용해서 보다 더 나에게 최적의 조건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는 것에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주 깔끔한 감사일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를 관리하고 나라는 사람의 그런 신뢰, 상대방이 알아주는 그런 인정, 우리 빅마우스TV 채널 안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서로가 점점 점점 발전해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바다님.
어제 보너스님의 감사일기를 제가 낭독을 할 때 무진장 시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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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냐고 무진장 제가 긴장을 하면서 정말 웃으면서 감사일기 낭독을 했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감사일기도 정말 우리 막둥이와 같은 우리 보너스님의 감사일기가 벌써 81일차네요. 와, 곧 100일이 됩니다. 100일은 3개월을 지속적인 습관을 한다면 1년을 이제는 거뜬하게 내 습관으로 만들 수 있고, 1년을 한다면 이제는 우리 몸의 알람이 감사일기를 안 쓰면 안 돼요. 이게 자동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평생을 할 수 있는 습관이 지금 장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보너스님, 우리 막둥이 보너스님. 정시 8시 출근. 오예, 너무 행복하네요. 오, 새벽에 안 하고 8시에 출근했구나. 잘했어요. 퇴근 후에 간만에 레시피 보면서 콩나물국 끓이고, 콩나물국 끓이는데 레시피 보면서 콩나물국 끓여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여워. 와. <clears throat> 퇴근 후에 간만에 레시피 보면서 콩나물국 끓이고 오이 무침 해놓고 휴식을 취하면서 감사일기를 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큰아들 중2병 어찌할꼬, 그 중2병 때문에 북한에서 쳐들어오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훅, 혹 들어오는 뼈를 맞게 하는 단어들. 훅 들어와가지고 뼈를 아프게 했구나. 무서운 놈. 찬솔아 형아 떼찌 해줘. 크크. 막 이러려고 그랬구나. 막 이러려고. 하긴 나도 그럴 때가 있었지. 맘은 날 어찌, 우리 맘은 날 어찌 키웠는지 성인이 되어서 엄마의 마음을 조금 더 알게 되어 있네요. 큰아들 사춘기가 끝나면 막둥이만큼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사춘기가 오길 바라면서 오늘 감사일기 끝! 저도 사춘기 때 엄청 예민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에게 정말 많은 짜증을 부리고 엄청 예민하고 까칠한 그 성격으로 엄마를 참 힘들게 했던 시절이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우리 몸에서 그 이상한 그 호르몬이 작용을 해서 그 1분도 1초도 참을 수 없는 그 어떤 힘이 그 속에서 꿈틀거리다가 팍 하고 쏟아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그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리 아이들 그 사춘기 시절 보낼 때 저희 아들이 무슨 표현했냐면, 보너스님, 엄마 사춘기, 중2 사춘기는 꼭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하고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본인 스스로도 뭔가 막아내지 못하는 그런 그 강력한 호르몬의 힘이 힘인 듯 싶습니다. 저희는 그때 저희 남편이 우리 아들하고 우리 딸하고 같이 태권도, 유도를 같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그 힘든 그 중2병, 그 사춘기 시기를 아이들과 그 운동하고 일요일 날에는 축구 차러 다니고 그러면서 아주 지혜롭게 보냈는데, 남자아이들은 에너지 소비를 운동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면 이 사춘기 시기도 아주 쉽게 지나갈 수 있더라는 거죠. 저의 경험담입니다. 우리 보너스님 화이팅! 상처받기 없기. 나도 그랬으니까. 우리 엄마가 심지어는 오죽했으면 얘라 이년아 너 같은 딸 낳아서 너도 키워봐라 이렇게 했어요, 저한테. 그랬는데 저도 우리 딸이 엄청 까칠게 정말 찬소리 엄마가 엄청 제 마음을 후벼 팠었거든요. 결혼해서 아이 나니까 엄마의 그 심정을 알더라고요. 그래서 아기를 낳아야 철이 들고 아기를 낳아야 정말 어른이 된다는 그런 표현을 하는 듯 합니다. 보너스님 아자 화이팅! 썸나티비님 와우 최고예요. 숙자 꼬마님 무수당 선물 축하드립니다. 의리야. 우리 썸나님의 감사일기를 꼭 또 조만간에 이렇게 뵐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우리 썸나님 자주 이 감사일기에서 간단히라도 한번 세 가지 잘 하시잖아요. 세 가지 다시 시작해 보시는 거 어때요? 11월에 다시 리셋 스타트! <laughs> 네. 소리님의 감사일기 402일째 감사일기를 쓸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래전 알고 지낸 새 가정과 함께 저녁 식사도 하고 추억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안전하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우리 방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우리들의 추억의 이야기를 하면 참 마음이 푸근해지고 따뜻해지고 그 추억이라는 그 단어만 생각해도 미소를 짓게 하는 것이 단어가 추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 가정 모여서 정말 즐거운 시간 되셨을 거라고 믿으면서 소리님 따봉. 한마음한뜻님, 3월이면 경주 리보라 아파트였나? 그 아파트로 새롭게 이사가실 우리 한마음한뜻님 즐겁고 행복한 여행 되세요. 부럽요. 저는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찌는데요. 키 작고 날씬하답니다. 키가 작고 키가 크고 싶긴 하네요. 155예요. 제가 2cm 더 크네요. <laughs> 네, 오늘 하루도 추우셨을 텐데 수고 많으셨어요. 토닥토닥 따뜻한 밤, 행복한 밤, 편안한 밤 되세요. 의리야. 오늘도 예쁘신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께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항상 응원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음한테님 너무너무 소중한 이 감사일기 매일 낭독할 수 있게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한마음한테님 아자아자 아자.
토리님의 감사일기. 아침에 새로운 에너지를 주신 빅마우스 방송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추운 주차장에서 방송하시느라 수고 많으셨네요. 늘 즐거운 소통해 주시는 빅사모 여러분이 있기에 하루가 즐겁습니다. 오늘따라 즐겨 마시는 커피가 더 달달하네요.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빅마우스님 중국 잘 도착하셨나요? 중국 출장 잘하고 오세요. 우리 약. 빅마우스TV 방송이 즐거운 이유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의 또 우리 주춧돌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지부장님들, 전국 지부장님부터 우리 소리님 매니저부터 고모님까지 전국에 계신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에 정말 그 활기가 넘치고 이 소통이 따뜻한 그 글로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 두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정말 모두 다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토리님 감사합니다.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오늘 방송을 끝나고 났는데 조아님이 생각이 났어요. 오늘 조아님의 컨디션이 안 좋았을까? 다른 때와 조금 다르게 느껴진 게 저만의 느낌일까요? 우리 조아님의 그 위트, 오늘 그 위트를 많이 발휘를 못하셨습니다. 너무 재벌 남편님께서 너무 막 재벌 남편, 재벌 부인, 재벌 둘째 부인, 또 뭐시기죠? 흑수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우리 조아님께서 조금 더 얌전히 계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어디 아프신 건 아니겠죠? 감사일기 258일 11월 4일. 어제와 오늘 감사일기를 들으며 퇴근하는데 감사일기를 통해서 웃음을 주신 토리님과 숙자 꼬마님, 보너스님 감사합니다. 감사일기를 함께 쓰고 또 함께 들으며 함께 동행하며 삶을 배워갈 수 있는 감사일기는 저의 일상의 사진첩이 되어갑니다. 날마다 아름다운 마음을 경험할 수 있는 빅마우스TV 채널 최고입니다. 다양한 마음들이 모여 아름다운 마음들이 되어갈 수 있다는 건 저에겐 신기한 일입니다. 몸은 고단하지만 마음은 그 어느 날보다 행복감에 취해 있는 이 순간이 소중합니다. 엄마 고마워요. 여보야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요. 빅사모 가족분들 감사합니다. 꾸벅 조안드림. 저는 방송에서 누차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고마우면 고맙다, 감사하면 감사하다, 사랑하면 사랑한다, 행복하면 행복하다. 이런 표현하는 것은 내 입이 신께서 입을 만들어 주신 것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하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이 입을 통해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 조아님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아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프신 거 아니죠? 네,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일기를 이렇게 낭낭한 목소리로 이 멀리 중국 베이징, 중국의 수도 베이징에서 북경에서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또 한 권의 인생의 책이 이곳에서 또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의리를 지키는 우리 하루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일정 잘 마치고 내일 무사귀환으로 한국에 잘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